안녕하십니까, 힐농파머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음, 칠월 십오일 아침 일곱 시고요. 아, 아침 기온은 이십오 도 가리키고 있는데요. 아, 지금 체감 기온은 한 삼십 도 되는 것 같아요. 어, 햇볕이 너무 뜨겁고, <laughs> 아, 진짜 한여름, <laughs> 한여름이네요. 어, 오늘은, 음, 저기 회사 동료 직원 상추 쌈 좀 따주려고 잠깐 밭에 들렸습니다. 어, 정말 정말 덥네요. <laughs> 뭐 할 수가 없을 정도로 덥네요. 어, 아, 지금 이렇게 더운 여름에 상추를 따실 때는 이 상추 꽁지 남지 않게 깨끗하게 따주셔야 돼요. 어, 그 꽁지 남은 애가 물러갖고 줄기를, 줄기를 녹, 녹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여름 상추는, 음, 그런 거를 좀 유의해서, 어, 따셔야 돼요. 어, 아직, 어, 꽃대가 안 올라온 상추들이 있어서 이 무더운 날씨에도, 어, 상추를 먹을 수 있어 다행이고, 음, 한여름을 대비해서, 어, 심어놓은 애들도 별 무리 없이, 음, 잘 크고 있어요. 음. 아이고, 덥다. <laughs> 엄청 덥네요. 여기는, 어, 상추가 왜 이렇게 다 꼬부라졌지? 음, 상추가 결구를 하고 있어요. 아, 이렇게 복잡하면 애가 녹을 수가 있으니까, 아, 좀 시원하게 밑부분은 먹든 안 먹든 좀 하고, 두 개인가? 정리를 깨끗하게 좀 해 주셔야, 아, 녹는 거를 막을 수가 있습니다. 음. 상추 유일한, 어, 게 상추에 해를 끼치는 애가 달팽이입니다. 달팽이. 달팽이는 정말 안 먹는 게 없죠. 음. 음, 달팽이가 물었던 흔적들이 있네요. 어. 아.
꽃대 올라오면, 아, 저번에 꽃대 올라온 애들, 어, 상추김치? 어, 요즘은 유튜브가 있어갖고, 아, 뭐 대충, 어, 뭐 이런 걸로 뭐 하면 어떨까 하고 검색해보면 <laughs> 다 있더라고요. 음, 상추로 김치 만드는 동영상이 있어서 한번 따라해서 만들어 봤는데, 어, 먹을만 하더라고요. 김치 맛이 나더라고요. 어, 그리고, 어, 쉽게 무르지 않고, 어, 대신에 이제 꽃대가 올라온 상추를 가지고 김치를 만들어서, 어, 씀바귀처럼, 어, 아주 써요. 어, 좀 쓴맛이 좀, 음, 많이 있고, 그래서 이제 양념을 해놔서 그런가, 아, 먹을만 하더라고요. 자, 여러분들도, 어, 꽃대 올라온 김, 음, 상추들이 있다면, 음, 그거 한번 참고해서 만들어 보시면, 음, 맛있게, 어, 상추를, 어, 알차게, 어, 꽃대 올라온 애까지 다 버리잖아요. 꽃대 올라오면, 어, 씨 받지 않는 이상은. 아, 상추 요거 몇 개 따는데도 땀이 나네요. <laughs> 날씨가 지금 햇볕이, 아, 너무 쨍쨍한데? 모자 써야 되겠는데? 어, 자전거를 타고 다니니까. 자, 이렇게 상추 수확해서 누군가 갖다 줄 수 있다는 것도, 어, 어, 힐링 포인트예요. <laughs> 어, 비닐봉지를 좀 갖고 와서 따야 되겠다. 당근 이파리 말리고 있는데, 어, 오늘이면 이제 다 마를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갈아서, 어, 갈아서, 어, 당근 요리 할 때나 뭐 어떤 거 뭐 할 때, 요리할 때 가루를 이용해서, 어, 건강한 당근잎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깻잎이, 깻잎이 여기 있다. 상추만 주면 되니까, 어우, 깻잎이 왜 이렇게 큰 거야? 깻잎은 열 십자로 영상을 카메라 갖고 와서 찍어, 찍으면서 해야 되는데, 바쁘니까. 깻잎은, 어, 위에, 어, 이파리 네 개 정도, 최소한 네 개에서 여섯 개는 남겨놓고, 음, 그 다음에 따시면 됩니다. 여기, 어, 깻잎도, 깻잎도 이렇게 따왔어요. 자, 상추는 이렇게 옆으로 돌려서 따, 따야죠. 어, 그 순서대로, 순서대로 옆으로 돌려서, 그래서 밑단이 남지 않게, 혹시 따다가 남았다면 깨끗하게 마무리 해 주시고요. 아, 이건 두 개구나. 아니네. 아, 복잡하면 안 되는데. 음. 야, 날씨가 더울수록 상추를 먹든 안 먹든 따줘야 됩니다. 어, 상추가 그, 그게, 어, 잘못된 말이라더니, 어, 남자들한테 좋다고, 정력에 좋다고, 어, 옛날에, 이거 뭐라 그러지? 부인이, 어, 지대로 숨겨놓고 남편만 먹였다고, 음, <laughs> 하는 옛말이 있었다는데, 음. 정력에는 좋지 않아요. <laughs> 정력에 좋다는 말은, 어, 잘못된, 잘못된 정보라고 제가 들었어요. 이게 저 같은 좀, 음, 뭐라 그러지? 어, 스트레스 많이 받는 사람들, 어, 그런 사람들이 신경 안정, 그쵸? 신경 안정에 관련된 어떤 성분들이 있기 때문에, 아, 잠을, 에, 잘 자게 해주는 거죠. 음. 잠을 잘 자면 건강해지는 거죠. 잠을 잘 자야. 어제도 좀 늦게 잤더니 오늘 아침이 개운하진 않는데, 날씨도 덥고 열대 때문에, 그죠? 아, 비닐봉지가 작아서 많이 못 담겠네. 음. 그냥 적당히 또 갖다 주면 되니까. <laughs> 이게 아침에 일을 하다가 보면 시간이 쪽 져서 따준다 따준다 생각만 하고 오늘은 오자마자 상추부터 따고 다른 일을 하도록 하, 하겠습니다. 어제 어, 부인은 너무 더우니까 어, 일일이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따기 힘들어서 아예 줄기째 뽑아 잘라왔던데. <laughs> 그래도 되죠. 뭐 상추 많은데. 자, 됐습니다. 뭐 이 정도만, 음, 이 정도만, 어, 상추를 담고요. 자, 저쪽, 어, 보자. 이제 뭐 하루만 지나면, 음, 풀이, 풀이, 어, 마르고 있어요. 어, 바로 풀덮기를 해도 되겠네요. 요즘 날씨가 하도 더워서. 그러면 <clears throat> 잠깐 여기다 놔두고, 으쌰. 아, 풀을 좀 베다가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 풀베기는 저의, 어, 최고의 밭일이죠. <laughs> 항상 하는 일. 음. 자, 어, 날이 너무 밝아서 카메라 앵글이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지금 <clears throat> 화면 상태가 어떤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일단, 어, 밭일도 해야 되고 영상도 찍어야 되지만 일단, 일단 찍어 보겠습니다. 발행이 가장 무섭죠. 계속 옆으로 다리를 뻗고 뻗고 뻗고. 아니, 구옥배추를 옮겨다가 어디 심으면은 좀 날 것 같은데. 아, 아, 배추는 김장배추, 어, 김장배추를 한번 잘 키워보도록 하고요. 음, 음, 풀만 좀 중간중간 좀 솟고 풀만 좀 베도록 하겠습니다. 올 가을 김장배추는 구옥배추를 많이 심고 싶은데, 아, 이게 좀 약간 질긴 맛이 있다고. 근데 저희 밭은 다 질겨요. <laughs> 구옥배추만 질긴 게 아니라, 어, 뭐, 요즘 많이 시중에서 파는 뭐 브라운 플러스나 뭐 이런 거를 같이 반반씩 심긴 하는데, 그래도 걔네들도 좀 즐겨요. 양분을 많이 안 주고 땅심으로 어거지로 크는 거죠. 걔네들도 먹을 게 없으니까. 대파도 잘 크고 있네. 이거는 아, 작년 겨울, 겨울을 난 파들 꽃대 올라온 애들 잘라다가 다시 꽂아놓은 애들이죠. 어. 근데도 잘 크고 있어요. 어, 처음에 꽂을 때는 어이씨 죽겠다. <laughs> 애들이 상태가 안 좋아갖고 음, 그랬는데 지금 다 살아나서 먹어도 될 정도로 많이 굵어졌어요. 어, 작년에 아, 대파를 너무 많이 찾아서 그냥 저희는 베어 먹는 게 아니라 대파를 다 잘라 먹잖아요. 아니, 뽑아 먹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겨울, 가을, 겨울쯤 되면은 대파가 없는 거죠. <laughs> 다 뽑아 먹어서. 음. 어, 김장해도 되겠다. 왜 이렇게 많이 컸냐? 그럼 반대편에 들어가서 풀베기를 해야겠네. 아, 가랭이는 밑둥을 찾아서 밑둥만 베면 아, 굴비 엮듯이 주르륵 주르륵 어, 쭉 딸려 올라와요. 어, 밑둥만 잘 찾아서 그나마 다행이죠. 그러니까 많아 보여도 밑둥만 하나 잘 찾아서 당겨주면 두두둑 두두둑 잘 따라 올라오니까 음, 초기에 좀 솎아주고 음, 벌레 좀 잡아줬으면 어, 지금 많이 컸을 것 같은데 내년에는 아, 잘 좀 키워봐야 되겠는데. 물덮기를 좀 다시 하고요. 오늘 하루도 어, 어, 덥지만 음, 스트레스 어, 짜증 음, 부리지 않는 하루 어, 만들어 가시기를 기원드리고 저 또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즐겁고 행복한 시간 많이 많이 만드시고요. 어, 오늘 아침 영상은 이것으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출근하러 어, 가겠습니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